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안내하는 홍차 언니입니다. 오늘도 홍차 언니가 꽁꽁 싸매 두었던 티 블렌딩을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녹차와 생과일을 응용한 블렌딩입니다. 국내에서는 아마 이 블렌딩을 판매하는 곳이 없을 것 같은데요. 있다면 어쩔 수 없고. <laughs> 글쎄요 여러분, 녹차가 이 과일을 만났더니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누굴까요? 오, 바로 딸기인데요 여러분. 상상이 안 되시죠? 궁금하실까요? 함께 하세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녹차가 필요하겠죠. 홍차 언니는 쿠키차 준비했고요. 여러분은 댁에 있는 어떠한 녹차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생과일, 딸기 준비됐고요. 그리고 로스팅할 팬이 필요합니다. 우선 로스팅할 팬을요 여러분 예열을 할게요. 팬을 저는 손으로 체크할 거예요 여러분. 아 뜨거워 정도는 아닌데 어 뜨겁네 요 정도까지 예열을 할 거라서, 만약에 댁에서 여러분이 프라이팬으로 응용하실 때는요, 좀 사용했던 프라이팬이면 유선지를 깔고 로스팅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거기에 뭐 기름이나 이런 게 배면 안 되잖아요. 좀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릴게요. 음, 좀 뜨거워졌어요. 불을 끄고 찻잎을 로스팅을 할 거예요. 프라이팬이 너무 뜨거우면 찻잎을 넣자마자 타겠죠? 준비된 찻잎을 넣고요. 살살 흔들게요. 처음부터 호우지 녹차 쓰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분명히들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요. 네, 호우지로 되어 있는 녹차를 응용하셔도 되기는 해요. 그런데요, 직접 이렇게 로스팅을 한 다음에 생과일을 응용하면 훨씬 더 맛이 좋아요. 커피도 마찬가지죠? 그 자리에서 로스팅을 해서 마시는 커피 맛이랑 얼마 동안은 지난 커피 맛이랑 다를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홍차언니는 로스팅이 잘 돼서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이 댁에서 로스팅 하실 때 살짝 그린빛이 보이신다 하시면요, 이렇게 한번 걸러 주시고요. 불순물을 좀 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불순물을 좀 빼는 과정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걸으셨다가 한번 식히세요. 식히시고 한 번 더 로스팅 할 건데 조금 더 짧게 로스팅 하실 거예요. 지금 찻잎이 보이시죠? 다시 한번 예열을 하시고 아까보다는 짧게 한 번 더 로스팅 하는 거예요. 그럼 조금 더 구수한 맛이 살아나겠죠? 찻잎을 넣고 한 번 더 로스팅 하는 거예요. 네, 로스팅이 된 것 같아요. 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쁘게 로스팅이 됐죠? 처음에 요 녹차로 이렇게 로스팅을 한 거예요.
한 잔에 딸기 하나면 될 것 같습니다. 슬라이드된 딸기 삼 분 지정하고요. 녹차니까 여러분 잊지 마세요. 팔십 도 물입니다. 네, 완성됐네요. 음, 맛있는 향이 벌써 나요. 캔 안에서 찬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입니다. 어떠한 맛일지 정말 궁금들 하시죠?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우선 향을 얘기해 드리면요. 호우지 녹차는 원래 일반 녹차보다 훨씬 구수하고 맛있잖아요. 달콤하고. 그런데 여기에 생딸기가 들어가서요. 사실 생딸기 향이 먼저 쳐요. 생딸기에 뒤에 구수한 녹차가 받쳐주는 향인데 맛은 어떨지 마셔볼게요. <laughs> 일도 안 떫어요. 어쩜 이래. 너무 맛있어요. 카페에서 응용하실 때는요, 직접 로스팅을 함으로 인해서 퍼포먼스도 굉장히 새롭잖아요. 거기에 생과일을 같이 응용하는 거예요. 여기에 팁은요, 이렇게 달콤한 티 푸드랑 함께 나가면 좋아요. 호우지 녹차가 구수하고 달콤하긴 하지만 이 차를 마시기 전에 한 입 먹고 그런 다음 차를 마시면 훨씬 맛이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블렌딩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엄청 쇼킹하죠? 여러분 꼭 도전해보셔서 새로운 티 블렌딩의 세계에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홍차언니 다음 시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